네 여자친구 9만 명이래. 너도 내 여자친구야? 근데 김인성 아기 바부 고양이라 돼 있네. 바람둥이? 다 여자친구야. 다 여자친구 하세요 다. 경쟁자가 너무 많대. 아, 무슨 나를 가지고 내가. 자기야 집 좀 들어와. 야, 너 유태양이랑 살잖아. 지금 댓글에 뭐냐 닉네임이 유태양 사랑인데 장난해? 내가 장난하냐라고는 안 할게. 나 갖고 장난하냐? <laughs> 농담.